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 내가 이걸 딱 찍었어요.
예, 예.
자, 근데 여기서 가격을 얼마에 알려줬냐면 뭐 10원을 알려줬어요. 근데 나중에 물건을 바꿔보니까 얘가 아니라 다른 게 온 거예요.
음, 음,
그 이유는 그 가게가 속인 게 아니라 보통 한국 사람들이 와서 사실 이 제품이 뭐 저가, 중가, 고가 또는 저가하고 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와서 주문하는 게 늘상 저가를 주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도 이제 판매할 때 또는 이제 좀 다른 가게, 분명히 다른 가게도 갈 거를 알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싼 가격을 저가형을 부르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가서 가게 가서 물어보면 되는데 안 물어보니까 이 사장들이 이제 뭘 중국어로 얘기할 거 아니에요? 이 상품은 지금 찍은 거는 고가인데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그때 싼 가격은 이 가격이야 해서 알려주는 걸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듣고 이 가격이 10원인 줄 아는 거죠.
음,
뭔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예, 예,
그래서 오늘 그래서 이제 착각하고 그 이제 양쪽이 의사소통이 정확하게 안 되는 관계로 그 이제 제품이 잘못 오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뭐 속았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속이지 않아요. 여기 가게 이걸 하고 하는데 그 얼마 가져가는 거 갖고 속이거나 그러면 이 가게 문 닫아야 돼요.
음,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물건이 잘못된 것은 다 대부분 100% 다시 환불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어거지로 물건을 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가게 가서 이게 정확하게 가격을 알고 싶다면 요거보다 좋은 상품이 있는지 물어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내놓습니다. 또는 이거보다 저가가 있는지 물어보면 돼요. 그러면 이게 저가라고 알려주거나 또는 이거는 고가인데 저가는 지금 없고 가격은 이렇다라고 알려줘요. 그러니까 꼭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내가 보는 상품, 이 상품이 얼마인지를 정확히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중가인지 고가인지 그 상품이 있는지 또는 이 상품이 그 가격이 맞는지 이걸 물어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지금 핸드폰 데이터 로밍 하고 오셨으니까 어차피 뭐 그걸로 통역 다 가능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걸로 물어보시면 충분히 뭐 품질이나 또는 뭐 가격 이런 것들을 속이진 않아요. 근데 가끔, 정말 아주 가끔 저도 이 20년 이상을 다니면서 느낀 건 이 가게를 대신 봐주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예,
주인 대신. 문 닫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친구가 와서 가격 모르니까 막 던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 지금 사장이 아닌데 가격 몰라.
음, 음,
근데 이 가격이 얼마야 하고 그냥 막 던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다음에 명함 받고 그 상품이 이 가게에 이 상품이 정말 괜찮다 그러면 다시 와서 시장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소한 이 상품을 만약에 하러 오셨다면 최소한 한 세네 군데 이상은 이 똑같은 물건을 보시고 가격 조사하신 다음에 비교하셔서 최소 수량, 그다음에 가격, 그다음에 이제 나를 대하는 그 사장의 그런 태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판단한 다음에 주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가게에 재고 없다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음.
그런 경우는 현재 이 가게에 재고가 없고 공장에 연락해서 오는데 며칠 걸린다, 일주일 걸린다, 10일 걸린다, 20일 걸린다를 얘기를 다 해줘요. 됐죠? 무슨 말인지.
음.
그래서 가게에서 이거 있으니까 뭐 바로 사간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액세서리나 몇몇 제품을 빼놓고는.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시장 조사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사이에 또 연락이 왔는지 한번 보고, 왜냐면 그게 와야.